가덕도 신공항 특별법 반대 투쟁하는 기후 재판 동지들께 깊은 연대의 마음을 전합니다. 지난주 녹색당 포스코 기후재판 1심 판결에서 재판부는 기후위기의 심각성과 그를 막기 위한 직접 행동의 목적의 정당성을 인정해서 총합 1,200만 원이었던 벌금을 절반 이상으로 감액하는 그런 판결을 내렸습니다. 이것은 기후정의의 소기의 성과라고 저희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판결문은 두 페이지 이상을 기후위기의 심각성과 또 기후위기를 막기 위한 국제협약과 법 규정들을 언급하고 있고, 빈번한 기후재난 그리고 당면하게 될 tipping point를 고려하면 산업계와 정부 차원에서 더욱 높은 수준의 노력을 기울여야 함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직접 행동의 수단으로서 이 위법성 조각 사유인 여러 요소들은 인정되지 않은 것이 무척 아쉬웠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수단 측면에서 보더라도 가덕도 신공항 특별법을 저지하기 위한 행동, 기후운동가들의 행동이 너무나 적당하다, 정당하다라는 것은 부정할 수가 없습니다. 이러한 목적과 수단을 어떻게 분리하겠습니까? 정부와 정치권이 기후위기 대응을 효과적으로 하지 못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적극적으로 기후위기를 심화하고 생태를 파괴하는 개발 사업들을 시행하고 있다는 점에서 이들에게 민원을 넣거나 청원을 하는 형태로는 도저히 이 기후위기를 막기 위한 시민의 목소리를 낼 수 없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직접 행동을 통해서만이 가능했기 때문입니다. 세계의 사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996년 7월 영국 리버풀 법원은 군수 산업체 공장에 숨어 들어가 망치로 전투기를 때려 부순 이 4명의 운동가들에게 무죄를 선언했습니다. 이들이 전투기를 파괴하지 않았다면 전쟁 무기로 판매가 되어서 사람들의 폭격하는 데 쓰였을 것이고, 이들의 행위가 전쟁 범죄를 막기 위한 행동이었다는 것이 인정되었기 때문입니다. 1999년에 핵 잠수함 시설 파손 혐의에 대해서도 마찬가지로 무죄 판결을 내렸습니다. 이는 국제사법재판소가 핵무기 사용이나 위협이 불법이라는 그런 판결을 내렸기 때문입니다. 마찬가지로 현재 기후위기 심화와 생태 학살에 대해서도 국제적으로 범죄 행위로 인정하는 추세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신공항 건설과 같은 생태 학살 행위는 법정에 피고로 서야 할 행위입니다. 재판부는 이들에게 공동주거 침입죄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죄라면 전 인류와 생명체의 공동의 집인 지구 생태계를 침탈하는 행위는 대체 어떤 침입의 죄를 물어야 합니까?
우리가 진정 미래를 염려한다면 기후활동가들에게 감당하기 힘든 금전적인 손실을 입혀서 비폭력, 불복종 운동을 틀어막는 것이 아니라 이런 것들을 틀어막으려는 정치계와 산업부, 산업계에 벌을 내려야 합니다. 진실을 증언하고 행동하는 기후정의 활동가들의 편에서 우리는 끝까지 함께 목소리 내고 행동할 것입니다. 꼭 필요한, 반드시 필요한 투쟁에 나서주신 기후불복종 활동가들께 진심으로 연대하며 이길 때까지 함께하겠다는 말씀 드립니다. 한국에서 그리고 전 세계에서 진행되고 있는 기후 재판이 이 사회에 던지는 질문에 오늘의 재판부는 진지하게 응답할 것을 요청합니다. 함께 싸우고 함께 승리합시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너무너무